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다날입니다. 다날 같은 경우에 이번 주 들어서서 상당히 급등이 나와주는 모습인데, 다날 같은 경우에 이십팔 년차 핀테크 선도 기업으로서 어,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죠. 어, 바로 피지사, 그 다음에 휴대폰 소액결제 일 등이고요. 신용카드 결제, 그 다음에 블록체인 등등. 제일 유명한 게 이제 페이코인입니다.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 최근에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어, 그게 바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과 디지털 자산 정책에 대한 부분입니다. 최근에 이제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민병덕 의원이 디지털 자산 산업의 육성과 진흥을 위해서 어, 이용자 보호를 포괄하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을 제정한 삼십 명의 의원과 함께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자, 핵심 내용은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겠다. 자본금은 오억인데 기존 오십억에서 대폭 완화해서 이제 오억으로 이제 했고요. 대통령 직속 이제 디지털 자산위원회를 신설하고 비금융권도 인가받으면은 사업 진출을 할 수 있게 원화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또 만든다라는 거. 상당히 또 다날 이슈를 봤을 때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 법적 지위가 명확하게 되어 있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 가장 먼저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카카오와 더불어서 다날 어, 두 개를 이제 많이 수혜주로 뽑고 있습니다. 규제 같은 경우에도 해소가 되면서 사업 확장이 가능하고 현 정부에서 가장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어, 회사지 않나라고 이제 뒤늦게 밝혀지면서 강하게 주가가 삼천 원에 있던 주가가 육천 원 두 배 가까이 빠르게 어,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점. 자, 현재 이제 성과를 봐야 되겠죠. 실체가 있는 것인지. 다날 계열사 페이코인 운영사인 페이프로토콜 같은 경우에 페이코인 중심으로 하이브리드 결제 인프라를 통해서 스테이블 코인 결제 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다라고 이제 십일 날 밝혔는데, 국내 유일하게 가상자산 결제 상용화를 성공했기 때문에 아까 이제 어, 선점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가맹점은 뭐 칠만여 개. 우리가 만약에 이제 코인으로 편의점이나 카페나 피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 도입을 했을 때 가장 지금 잘 준비되어 있는 게 페이코인이지 않나라고 보여주시고, 약 이백만 명, 우리 국내 이제 전 인구 통틀어서 뭐 약 오 퍼센트가량은 이제 사용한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향후에 일단은 다날이 이제 미국 가상자산 우호 정책에 힘입어서 해외 결제까지 한다라고 했을 때는 어 상당히 또 많은 부분 유에스디씨나 이제 이 연동하고도 상당히 좀 어 긍정적으로 우리 국내에서도 이제 해외여행 갈 때, 그러니까 이제 이 페이코인을 또 진행을 하는데 무리가 없게 또 사업을 하는 부분도 하나의 또 긍정적인 요인으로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이슈도 있는데 바로 이제 코나아이는 뭐 다들 아시죠? 경기 지역 화폐 이재명 이제 대통령 이제 이 앞전에 경기도지사 있을 때 이제 이쪽 경기 지역화폐 쪽 이제 코나아이 이제 맡았고 지역화폐에 대한 이슈가 상당히 지금 많이 정책으로 좀 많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 다날하고도 봤을 때 이제 지역화폐 쪽으로 연동 서비스가 좀 검토가 되고 있다. 아, 이런 부분 지자체의 맞춤형 이제 솔루션 개발 기회가 있기 때문에 어, 다날 같은 경우에는 일단 주가가 이게 일 차 상승이고 수목금 이렇게 쉬어가지만 추가적으로 이제 상승이 나와줄 수 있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내용도 이렇게 충분히 괜찮지만 오늘 시장이 하락하면 대체적으로 주가가 대부분 밀리는데 반대로 다날은 상승을 일단 하고 있고 이전 고점만 또 다시 돌파하면은 저는 충분히 추가 상승이 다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단기적인 그 우리가 이제 내용은 디지털 자산 기본법이 국회 통과할 수 있느냐, 요거는 지금 이제 여건이 뭐 키를 잡고 있기 때문에 거의 뭐 통과가 된다라고 봐야 되는데, 요 얘기 또 나오면 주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모멘텀이 남아있고 확실한 게 있다라고, 확률 높은 게 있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굳이 뭐 쉽게 쉽게 매도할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단기적인 이슈가 이렇게 있고 이 분기 실적도 나쁘지 않다라고 이제 평가를 받고 있고요. 페이코인 같은 경우에 이유 이제 라이선스 취득을 진행하고 있다. 유럽 쪽으로도 이제 뚫기 때문에 다양한 이제 그 해외 쪽으로도 진출하는 부분도 단기적 이슈가 될 수 있죠. 그다음에 이제 중기적으로 육 개월 일 년 사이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한다. 이 이슈는 계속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 장기적으로는 일단 뭐 메타버스, 그 다음에 웹쓰리 뭐 등등 어쨌든 이제 글로벌 핀테크 기업으로 포지셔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한국의 스테이블 코인 정책에 있어서는 가장 큰 수혜가 되지 않을까. 자, 그럼 이제 차트 봐야 되겠죠. 차트상으로 여기 영역이 이제 지금 딱 그 매물대에서 멈춰 있어요. 여기 매물대가 딱 옆에 실제로 많죠? 실제로 이 가격에 거래가 많이 들어왔을 겁니다. 여기에 산 사람보다 여기에 산 사람들은 진짜 진성 고객이고요. 다날을 진짜 제대로 투자를 해보겠다라고 이제 옛날부터 스테이블 코인 얘기 나오기 전부터 한 거고, 여기서 들어온 사람들이 가장 많다라는 거죠. 여기가 매물대가 많은데 이 영역을 깨지나 안 깨지냐 이 부분이 중요할 것 같기 때문에 오천칠백 원만 안 깨지면 여러분들 무조건 위에 너무 많이 올라갔다가 아니라 어, 이제 시작할 수도 있겠다. 어, 만약에 디지털 화폐에 대한 부분, 자산 기본법에 대한 부분이 통과된다라면은 좀 파급력이 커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과거에 이제 다날 같은 경우에 뭐 비슷한 시기에 비슷하게 이제 여기서 엄청나게 주가가 올라갔던 적이 있었죠. 그런 것처럼 이번에도 마찬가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여지 거의 초창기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거래도 이전보다 늘어났겠다. 한 번 더 거래 터지면은 정말 이제 좀 많이 뻗어갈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구천 원대까지는 좀 열려 있습니다. 왜 그러냐? 여기서 이제 지지하고 매물대가 상당히 좀 많았거든요. 그럼 여기 물려있는 장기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구천이백 원까지도 열어놓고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기관들이 최근에 또 많이 들어왔습니다. 기관들은 실적과 정책에 대한 부분을 안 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들어왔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반드시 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부의 정책에 대한 수혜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하락장인 가운데 버티고 있다라고 하면은 신규로도 접근하는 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우리 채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은 제가 여기서 타점, 그 다음에 상승하기 직전에 여기 타점 드렸는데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어 제가 이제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해서 제가 만든 지표 요 신호가 뜰 때 매집할 때 딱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두 배 가까이 수익이 날 수 있었습니다. 여기 실제 제가 문자 내용을 유월 오일 날 다날 이 차 매수 삼천사백 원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떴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유월 오일이면은 이날 열한 시 맞죠? 여기 떴죠? 그리고 주가가 실제 상승이 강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이 타이밍을 좀 받고 싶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서 우리 하단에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링크가 있는데 링크 클릭을 좀 해주시면은 댓글창에 링크 있죠? 클릭하시면은 전송하기 버튼이 나오고 전송하기 클릭만 하시면은 자동으로 이 신호 좀 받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반드시 좀 기억해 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타점이 나오는 부분은 여러분들 그냥 이제 나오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를 통해서 하고 있어요. 지금 증권사가 총 팔십구 개나 있습니다. 팔십구 개의 순매수 수량을 이제 특정 가격에 매집이 좀 되었다라고 에이아이가 판단을 해주면은 우리는 그때 맞춰서 요 신호가 뜰 때 매수만 한다라고 하면은 수익 나는 것은 따놓은 당상이다. 실제 여기 우리 촬영을 했던 종목들 대부분 매입 단가 초록색 다이아가 뜰 때 매입했을 때 두 자리, 세 자리 숫자 수익을 지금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이 타점을 받고 싶다 하시면은 반드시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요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지피티처럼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팔십구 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일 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디에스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디에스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디에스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칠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시월 이십팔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어, 시월 이십팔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시월 이십팔일 아홉 시에 디에스 단석을 칠만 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에이아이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이십팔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에이아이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두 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칠만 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십일월 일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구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십일월 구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십일월 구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십일월 팔일 날 지금 팔만 팔천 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에이아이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십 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에이아이로 되는데, 어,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어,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어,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